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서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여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흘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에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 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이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유월절이 1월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가르쳐준다. 유월절이 1월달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가르쳐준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유월절에 대한 주님께서 주시는 첫 번째 규례이십니다. 예, 오늘은 1월 7일이죠. 1월 7일입니다. 2020년 1월 달입니다. 첫 달입니다. 첫 달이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결단을 가지고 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첫 달은 언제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첫 달은, 하나님이 정하신 첫 달은 언제일까요? 우리와 같은 1월 달일까요? 2, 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유월절이 있는 달, 유월절이 있는 그 달, 그의 첫 달이에요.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첫 달은 언제입니까? 우리가 구원받는 달이에요. 아멘. 우리가 구원받은 달이에요. 우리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고 거듭난 달이요. 그 날이 내 인생의 첫 날이요 첫 달인 것입니다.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인생의 시작은 내가 육체적으로 태어난 날이 아닙니다. 내 인생의 시작은 예수님을 처음 만난 날, 예수님의 은혜를 처음으로 경험하는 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 날, 그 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의 규례를 통해서 첫 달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유월절은 어떤 날입니까? 유월절은 온 가족이요 어린 양을 먹는 날입니다. 유월절은 온 가족이 어린 양을 먹는 날입니다. 이 어린 양의 기준이 있죠. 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흠이 없고 1년 된, 흠이 없으면서 1년 된 숫양이거나 수염소라라고 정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달이 시작하는 그달 10일에 유월절 어린 양을 선별하는 거예요. 제일 좋은 것을 선별하는 거예요. 자기 가족을 위해서 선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달 14일째 되는 해가 지는 그때부터 양을 잡아서 먹는 거예요. 그 어린 양은요, 온 가족이 먹는 거예요. 그 집안에는 온 가족이 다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 양은 제사할 제물이 아니에요. 온 가족이 먹는 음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 수가 적잖아요. 양은 큰데 수가 적으니까 이웃집에, 다른 가족, 이웃집에 가족과 함께 사람의 수를 맞추어서 어린 양을 선별하여서 잡도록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먹습니까? 어린 양의 피는 우리 각 집에 대문이 있지 않습니까? 대문을 닫고 열 때 기둥 이렇게 나무 있지 않습니까? 문설주거든요. 거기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위쪽 인방이라고 말하잖아요. 상인방이라고. 상인방에 이렇게 어린 양의 피를 바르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린 양은 어떻게 먹습니까? 불에 구워서 먹도록 하셨어요. 불에 구워서 먹어야 되는 거예요. 날것으로서 먹어도 안 되고요. 물에 삶아서, 나 삶은 거 좋아한다 이래서 안 되는 거예요. 무조건 불에 구워서 먹도록 하셨습니다. 반드시 불에 구워서 먹도록 하셨어요. 어린 양의 머리거나 다리거나 내장까지도 다 불에 구워서 먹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침까지 남김이 있으면 남은 것은 불에 태워서 남김없이 다 불태워 사르도록 하셨습니다. 남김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함께 먹는 빵과 반찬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가 고기만 먹을 수 없잖아요. 빵과 반찬은 무엇입니까? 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밤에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 무교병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스트가 들어가지 않는, 부풀리지 않는 빵을 말하는 거예요. 이스트가 들어가지 않는 빵은 맛이 없죠. 밋밋하죠. 이거 무교병과 그 다음에 쓴 나물을 먹도록 하셨습니다. 반찬으로 쓴 나물을 먹도록 하셨습니다.
근데 이들이 이런 쓴 나물과 그 다음에 무교병과 어린 양을 구워서 먹는데 어떤 자세로 먹어야 됩니까? 편하게 먹지 않아요. 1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어떻게 먹으라? 급히 먹으라. 떠나갈 준비하죠. 이것이 여호와의 규례인 거예요. 여호와께서 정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정하신 유월절의 규례가 이것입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고기를 먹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떤 모습이요? 급히 먹는 자세를 가지고 먹도록 하셨습니다. 왜 이리 급하게 먹어야 합니까? 맛이 없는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어야 하고 신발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먹어야 합니까? 급히 떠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디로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떠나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밤은요, 애굽 사람에게는 장자와 짐승의 첫 것이 죽는 재앙의 날이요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날이요 출애굽의 시작의 날이에요. 출애굽의 시작의 날인 거예요. 이 모든 재앙이 넘어가는 표적이 무엇입니까? 어린 양의 피죠. 우리는 흠없고 완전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인하여 우리는 죽음의 심판이 넘어갔고 이제는 영원한 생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렇게 구원받은 우리는 2020년도 첫 달, 이 첫 달을 어떤 자세로 살아야 될까요? 바로 출애굽하는 자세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출애굽하는 자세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나 혼자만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까? 아니요. 온 가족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유월절에 어린 양은요, 혼자 개인적으로 먹는 게 아니에요. 이게 번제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도 아니에요. 이건 뭡니까? 온 가족이 다 같이 그날 밤에 먹는 거예요. 먹는 음식이었어요. 예수님께서요, 최후의 만찬을 언제, 무슨 절기에 지키셨죠? 유월절 만찬을 하셨어요. 최후의 만찬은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 그날 밤이었어요. 그래서 그날 저녁 식사를 하실 때 이 최후의 만찬도요, 유월절 음식이었죠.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살을 상징하는 무교병, 누룩이 없는 빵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기는 내 살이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때 우리 주님은요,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 주셨어요. 다 나누어 주셨어요.
유월절은 온 가족이 함께 어린 양을 먹으며 함께 기념하는 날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 있고 지금 현 신약적으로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 안에 있음을 고백하는 날인 줄 믿습니다. 어린 양의 피는 온 가족을 구원해요. 아멘. 어린 양의 피는 온 가족을 구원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간수장에게 외치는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거는 유월절의 믿음이에요. 유월절의 믿음이에요. 주 예수의 보혈이 있는 온 집안은 다 구원을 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 다 구원을 받는 거예요. 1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잖아요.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어디에? 집에요. 집에요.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이제 온 가족이 첫 한 해를 어떻게 시작해야 됩니까? 나뿐만 아니라 나의 온 가족이 어떻게 시작해야 돼요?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우리 집안은 어떤 자세로 살아야 될까요? 유월절의 자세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무교병을 먹고. 무교병은 이스트가 없기 때문에 뭐가 없다고요? 맛이 없어요. 진짜 맛없어요. 뭐 설탕도 안 들어가서 더 맛없어요. <laughs> 부풀리지 않은 거 더 맛없어요. 맛이 없는 거예요. 1월 달을 시작하는데 어떤 기적적인 일도 안 일어나요. 뭐 새로운 것도 안 일어나요. 밋밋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러나 밋밋하게 시작하더라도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와 우리의 가족은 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쓴나물을 먹으면 어떻습니까? 어떨까요? 쓰죠. <laughs> 쓴나물 먹으면 쓰죠. 이것은 애굽 생활을 말하는 거예요. 애굽 생활의 노예 생활의 쓴나물과 같은 쓰디쓴 인생이잖아요. 그 쓴나물을 먹으면서 뭐 하는 거예요? 이 쓴나물을 먹으면서 나의 구원은 어디에 있다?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싸우신 우리 주님, 우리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어린 양을 먹는 온 가족의 자세는 어떤 자세요? 떠나가는 자세, 떠나가는 자세. 죄악된 욕망이라든가 가난과 욕심과 탐욕과 시기와 질투와 전쟁과 미움에서 뭐 하는 거예요? 떠나가야 되는 거예요. 거기서 출애굽하는 자세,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고 떠나가는 자세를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올 한 해 우리는 애굽에 있으면 안 돼요. 우리는 약속의 땅을 향하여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1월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떠나는 준비를 하는 거예요. 급히 떠날 준비, 출애굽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나를 족쇄처럼 붙잡고 있는 모든 사슬을 끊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바라보고 뛰쳐나가시는 1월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향하여 달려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재앙이 지나가고 구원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멘. 재앙은 지나가고 구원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제 일어나 약속의 땅을 향하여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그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다시 살아난 새 생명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고 그 약속을 맛보는 인생을 살아가시는 2020년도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안에 있습니다. 보혈 안에 있습니다. 모든 재앙이 다 지나간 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 애굽의 땅에 머무는 인생, 힘들었던 인생에 머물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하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뛰쳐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재앙은 지나가고 구원의 아침이 밝았사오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약속의 땅을 향하여 나가는 믿음의 가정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옛날 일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것, 새 역사를 이루실 것을 믿고 오직 주만 바라보고 곁눈질하지 않고 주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 약속의 땅에 이르는 자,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을 얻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